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괌 여행 정보를 전달하고 있는 먹고 노는 블로거C 먹노블입니다. 제가 지금 유튜브와 블로그를 통해서 괌 맛집 그리고 괌 숙소 관련 정보들을 업로드를 계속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6박 7일 괌 여행 동안에 머물렀던 숙소 중에 한 곳인 괌 플라자 리조트 앤 스파에 대해서 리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제가 6박 7일 동안 숙소는 총 3곳을 머물렀는데요. 10만원대, 20만원대, 30만원대 총 3곳을 머물러 봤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괌플라자 리조트 앤 스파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고, 저는 토스뱅크 카드를 사용을 하고 있어서 호텔스닷컴에서 제휴 할인 18% 할인을 받아서 1박에 약 15만원 정도가 안 되는 가격으로 숙박을 했던 아주 가성비가 좋았던 숙소입니다. 객실마다 가격은 모두 다 다르지만 저는 이제 스탠다드 방 기준으로 해서 1박에 15만원이 안 되는 금액으로 예약을 할 수가 있었고요. 여기에서 총 2박 3일을 머무르게 됐습니다. 한국에서도 15만원 가격으로는 숙박을 할 수 있는 곳이 사실 많지는 않은데 괌에서 투몬 시내 한가운데에 있는 숙소 중에서 15만원, 이 정도 가성비 호텔은 아마도 없을 것 같아요. 할인을 받으실 수 있는 게 없다면 한 18만원대에서 20만원 중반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괌 공항에서 택시를 타고 플라자 호텔까지 이동을 했고요. 택시로는 32불 나왔습니다. 렌트를 해서 가시면 조금 더 편리하게 방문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시간은 한 5분에서 10분 정도 소요됩니다. 호텔 내부를 먼저 보시게 될 텐데요. 로비는 굉장히 깔끔하고 우드 인테리어여서 따뜻하고 또 약간 중후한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로비에 사람이 많지는 않았고요. 레스토랑이 오픈 레스토랑이어서 안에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는데 저녁에는 음악도 연주를 하고 또 휴식을 취하시는 손님분들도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었습니다. 리셉션에서 체크인을 했고요. 직원들이 굉장히 많이 상주해 계시고 있어요. 그래서 제 서툰 영어에도 친절하게 응대를 해주셨습니다. 저는 2층 객실을 받았고요. 룸키 수령하고 이제 카드로 deposit 결제하고 나서 방으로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동을 했고요. 복도는 보시다시피 그냥 무난무난합니다. 이렇게 막 밝은 색감은 아니고요. 조금 이제 어두운 중후한 느낌의 그런 복도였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어두컴컴하다 이런 건 아니었고요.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룸 내부 모습입니다. 제가 다른 유튜브 영상이나 구글에서 찾아봤을 때 방이 엄청 좁다는 후기가 많았어요. 그래서 전 상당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 놀랍게도 제 기준에서는 방이 굉장히 넓었습니다. 침대는 이제 두 개가 들어 있었고요. twin bed 방을 신청을 했는데 가운데 있는 이 협탁을 셀프로 뺄 수 있어요. 셀프로 빼서 저는 이제 이 의자 옆쪽으로 옮겼고요. 침대를 두 개를 붙였습니다. 그래서 더블 베드처럼 사용을 했고요. 방이 넓었습니다. 침대 옆쪽에 이 개인 소파도 이따가 보여드릴 텐데 이쪽으로도 공간이 많이 남아있고 반대쪽으로 TV 있는 부분에도 공간이 꽤 넉넉하게 있었습니다. 머리맡에는 콘센트 다 준비가 되어 있었고 일반 110V 꽂는 돼지코가 아니라 USB 꽂는 곳도 있어서 저에게는 꽤나 좀 최첨단 <laughs> 시설처럼 느껴졌습니다. 제가 바로 직전 여행이 하와이 여행이었어요. 아시겠지만 하와이도 호텔이 굉장히 낙후되어 있잖아요. 비싼데 엄청 오래된 호텔들을 제가 이미 경험을 한번 하고 와서 그런지 괌에서 이제 처음 만나게 된 이 괌플라자 리조트 앤 스파 컨디션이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저에게는. 그리고 수납 공간도 많았고요. 보시다시피 여기 소파 1인용이긴 하지만 굉장히 푹신푹신하고 편하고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었고 반대쪽에는 이제 TV가 있었는데 여기에서는 KBS 나오고 있었고 국내 채널들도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인지 괌인지 모를 <laughs> 그런 상황이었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도 조그맣게 또 콘센트가 있어요. TV 아래쪽에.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핸드폰이나 보조 배터리 충전할 때 굉장히 요긴하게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센스 있었던 게 물 얼음 담는 곳, 생수 2병 무료 제공 이런 것들도 있는데 페이스 마스크를 총 4장이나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손소독제도 주셨어요. 이거 좀 감동 아닌가요? 저는 좀 감동이었어요. 덴탈이긴 하지만 다른 숙소 PIC 머물 때도 이런 서비스는 없었는데 기대도 안 했는데 이런 서비스 있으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 저는 아주 만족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2층을 배정받아서 view는 그렇게 좋진 않아요. 주차장 view였는데 여기가 주차를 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아서 아주 조용했습니다. 그래서 암막 커튼 치고 자니까 완전 꿀잠, 꿀잠 잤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테라스도 넓어서 빨래 말려두기 좋았고 화장실 걱정을 좀 많이 했는데 화장실도 놀랍게도 무지하게 깨끗했습니다. 무지하게 깨끗해요. 사진으로 보시다시피 깨끗하지 않나요?
저는 엄청 노후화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세면대도 깔끔했고요. 거울도 깨끗하고 드라이기도 잘 됐고, 바람이 좀 약한 거는 여기뿐만 아니라 다 다른 이제 괌에 있는 호텔들 드라이기가 좀 한국보다는 많이 약한 편입니다. 저는 이제 다이슨 드라이기를 들고 갔는데 왜인지 이 미국령만 가면 사용이 안 되더라고요. 뭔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벌레 같은 거 나올 수 있는 환경은 아닌 것 같았어요. 여기 호텔 굉장히 깔끔합니다. 벌레 같은 거는 본 적도 없고 나올 것 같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어메니티는 제가 2박 3일 머물렀는데 매 숙박하는 날마다 이렇게 2개씩 세트로 챙겨주셨습니다. 그래서 많이 남았어요. 넉넉하게 쓸 수 있었고 비누도 항상 쓰고 있는 거 있으면 새로 하나 넣어주시고 네, 그랬습니다. 그리고 수건도 넉넉하게 채워주셨고요. 여기서 복도에서 마주친 직원분들도 모두 친절하셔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화장실은 이렇게 욕실이랑 분리형입니다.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이제 화장실이고, 화장실 안에도 또 그림 하나 걸려 있고요. 센스 있죠? 옷가지를 걸 수 있는 옷걸이도 있었고, 화장실도 보시다시피 깔끔하죠? 군더더기가 없어요. 냄새가 나거나 이런 것도 없고 그냥 쾌적했습니다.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이 호텔 예약하는 그 플랫폼들 찾아보면 이 호텔에 대한 리뷰 중에서 특히 한국 분들, 아이와 함께 괌 여행을 떠나신 분들이 이 숙소에 머물렀었던 분들이 있었나 봐요. 그런데 이제 샤워기에 대한 좀 불만인 부분들도 제가 리뷰로 확인을 했어요. 이런 샤워기의 좀 컨디션이 너무 좋지 않아서 아이가 사용하기에는 좀 어려웠다. 그래서 한국에서 직접 이 수전 필터 같은 거를 챙겨가서 갈아 끼운 다음에 사용을 했다. 이런 글들이 있어서 아이를 동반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저희처럼, 저는 이제 남편이랑 둘이서 방문을 했는 건데 좀 더 위생이나 건강에 신경을 쓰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좀 아쉬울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그런데 저는 이제 그렇게 민감한 스타일이 아니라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녹이 낀 것도 없었고, 오른쪽 하단에 이렇게 가지고 가신 폼클렌징이나 샴푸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정말 반짝반짝 깨끗했습니다. 저는 아주 만족스럽고요. 입구 옆쪽으로는 금고도 있었어요. 저는 귀중품 항상 금고에다가 보관을 하는데 금고도 아주 잘 사용을 했고, 캐리어 받침대 있어서 이것도 허리 아프지 않게 잘 사용을 했고, 옷걸이 넉넉하게 있어서 옷 보관하기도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괌에서 묵은 숙소들 세 곳 다 공통점이 다리미가 없었습니다. 저는 항상 옷을 좀 여행 가면은 날씨 때문에 꼭 다려 입는 편인데 다리미가 없었어요. 그래서 집에 작은 스팀 다리미 있으시면 챙겨오시면 좋을 것 같고, 나가기 전에 이렇게 오늘의 룩을 확인할 수 있도록 또 전신 거울이 달려 있어서 이것도 아주 편리하게 이용을 했습니다. 캐리어 받침대 있었다는 거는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각 로비, 각 그 복도, 룸 복도 엘리베이터 바로 옆쪽에 보면 또 아이스 메이커가 있어요. 그래서 저녁에 와인 마시거나 술 마실 때 이 chiller용 얼음들을 받을 수 있는 자율 서비스가 제공이 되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저는 편리했던 것 같습니다. 그뿐만 아니고 호텔 안에 또 편의시설들이 있어요. 1층 로비에 내려오시면 기념품을 사실 수 있는 이런 쇼핑몰도 있고요. 그리고 브랜드 옷들 판매하고 있는 그 전문 쇼핑 상가가 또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구경하기가 좋았고, 가격은 ABC 스토어보다는 조금 더 비싸지만 편의점도 있었어요. 그래서 물이나 생수, 멀리 나가기 싫을 때 간단한 음식들 사오시기 좋은 장소들도 있었습니다. 생활용품들도 있고요. 이렇게 옷을 판매하는 곳도 있었고, 그리고 이 괌플라자 리조트 앤 스파가 사랑의 절벽과 거리가 많이 멀지 않아요. 그리고 마이크로네시아 몰 가깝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돌핀 크루즈 투어랑 그 타우타우타시 공연을 예약을 했었는데 괌플라자 호텔까지 픽업이 됩니다. 그래서 입구 앞에 서 있으면 이렇게 대형 버스들이 오기 때문에 타고 가실 수 있고, 한국 분들이 많이 숙박을 하고 계신 상태였어요. 그래서 다 같이 인원 체크하고 갈 수 있는 그런 장소였습니다. 그리고 이 괌플라자 호텔의 최고의 장점은 두말하면 잔소리, 제가 쇼핑에도 good이라고 글을 썼는데 정말 쇼핑하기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걸어서 나가면 바로 이 티갤러리아가 앞에 있어요. 거의 옆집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가까운데, 티갤러리아 운영 시간이 오후 1시부터 아마 저녁 7시쯤 문을 닫을 거예요. 그 사이에 방문하기 너무 좋고, 걸어서 이 투몬 시내들을 다 둘러보실 수 있습니다. 비치도 5분에서 10분 정도면 바로 방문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밥 먹듯이 다녀오실 수도 있고, 집에서 쉬다가 선셋 타임에만 잠깐 나가실 수도 있고, ABC 스토어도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래서 편의점도 멀지 않고 주변에 아웃백, TGI 프라이데이, 여러 가지 스테이크 집들 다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쇼핑하기도 너무 좋았고 맛집도 많아서 렌트를 하지 않고 다니는 여행 첫날, 둘째 날, 그리고 셋째 날 체크아웃 하는 걸로 숙소를 잡아서 이제 머물다가 왔습니다. 마이크로네시아몰까지는 이 운행하는 셔틀버스가 또 다녀요. 괌플라자 리조트 앤 스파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편도 4달러에 다녀오실 수 있고, 택시를 타더라도 10불이면 마이크로네시아몰, 로스 같은 데 방문하실 수가 있습니다.
셔틀버스 시간은 제가 더보기란에 남겨놓은 그 블로그 링크를 참고해서 들어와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말씀드렸던 투몬비치, 제가 아주 가깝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비가 오지 않으면 바로 뛰어가서 펍에 앉아서 술 한잔 하셔도 좋고 또 BBQ 구워 먹으면서 선셋 보기에도 좋은 숙소입니다. 그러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PIC 호텔 그리고 홀리데이리조트앤스파 이 나머지 두 곳 묵었던 숙소에 대해서 리뷰를 남기는 걸로 또 하고요. 블로그와 유튜브를 통해서 괌 숙소뿐만 아니라 맛있는 맛집들 정보도 함께 남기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이라면 구독해 주시고요. 이미 구독하신 분들이라면 알람 설정하셔서 영상 가장 빠르게 확인해 보시기 바랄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먹고 노는 블로거C 먹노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좀 해주세요. 제발!